미디키즈 친구들 안녕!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즐겁게 알티하기 위해 이 오랜디가 찾아왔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알티할 준비됐나요? 그럼 시작할까요? 좋아요. 오늘은 삼월 이십오일 목요일이에요. 예수님이랑 나랑 책 육십일 쪽을 펴볼게요. 제일 위에 있는 오늘의 말씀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나를 위해 흘린 피. 잘했어요. 오늘은 어떤 친구가 말씀을 읽어줄까요? 우리 친구들도 함께 읽어보아요.
이것은 죄 사함을 위해 모든 사람을 위해 흘리는 내 피, 곧 언약의 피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예루살렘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 시간을 가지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빵을 가져다가 축복 기도를 하시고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이것은 내 몸이다. 먹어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린 내 피다. 먹거라.
예수님은 이 밤이 지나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보낸 큰 무리들에게 붙잡히게 될 것을 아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너무 두렵고 피하고 싶은 마음도 있으셨지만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죽음을 피하지 않으셨어요.
구원이라는 말은 건져낸다는 뜻이에요. 죄와 죽음과 고통에서부터 우리를 이렇게 건져주신 거예요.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꼭 피가 필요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죄를 용서받기 위해 새나 염소, 양, 소 등과 같은 동물들을 제물로 바쳐서 죄를 용서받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제 새로운 언약의 피, 약속의 피를 말씀하고 계세요. 이제 죄를 지어도 동물들을 제물로 바칠 필요가 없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이 공부를 많이 한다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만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눠주신 빵과 포도주, 즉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몸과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를 기억하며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럼 그런 친구들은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은 모은다. 두 눈은 감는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해요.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말씀퐁당 시간이에요. 마지막 유월절 식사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신 빵과 포도주는 각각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빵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몸을 의미하는 거였죠. 포도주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를 의미해요. 그럼 아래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함께 읽어볼게요.
예수님의 피로 나는 구원을 얻었어요. 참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 오랜디와 함께 즐거운 알티 되었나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